지금 여기 엔진 쪽 코드가 네 개 뜨잖아요. 지금 이 두 개는 지금 차량 배터리에 지금 용량이 지금 부족해서 뜬 거고, 지금 캠축 센서 신호랑 레일 압력 모니터링 이쪽에서 두 가지 놓고 점검했을 때 일단 시동시 레일 압력이 낮은 이유가 크랑크 축하고 캠축하고 연결되어 있는 타이밍이 끊어졌기 때문에
화장실 어디에요? 여기?
레일 압력이 형성이 안 되니까 이건 뜬 거고, 아마 이 엔진 타이밍 체인 쪽을 해결하면 이것도 자연스럽게 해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엔진을 내려서 타이밍 체인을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고차를 사주분이 시월 한 시월 초에? 시월 초에 사신 건데 망가져가지고 사신 날보다 세워놓은 날이 많다고. 시월 초에 샀는데 시월 말인가? 그때 망가져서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아까 얘기하는데 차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대. 금지어네, 금지어. 얼마에 사셨냐고 물어봤다가 혼났습니다.
아,
얘기 꺼내지도 않았어.
얘는 그럼 수리비 많이 나와요?
아, 이것도 많이 나오죠. 체인이 끊어지면서 아마 밸브도 맞, 헤, 실린더 헤드 밸브도 맞았을 것 같은데 많이 나오죠. 차는 이미 다들 많이 알고 있는 사안의 내용이라 얘네들이 이, 이 엔진 이름이 N, 엔 사십칠이라는 엔진 모델 이름인데 얘네가 체인이 끊어져요. 무조건 고질적으로.
무조건?
근데 열 대 중에 진짜 한 일곱 대는 끊어져요.
이거 그러면 잘못 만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리콜을 진행했죠. 제조사에서 공짜로 다 무료로 다 해줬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들이 아마 가장 많을 거예요. 엔 사십칠 검색하면 엄청 많이 뜰 거예요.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아마 저보다 보는 사람들이 더 많이 알지도 몰라.
어, 카본 봐봐. 으, 보여?
네.
이게 이만큼 다 막힌 거야. 와, 씨. 심각하다. 여기 봐봐, 여기. 심각하지? 지금 이만큼 쌓여있어, 이만큼. 장난 아니지? 야, 이건 심각하다, 진짜.
어, 잠깐만. 아이고, 큰일 났다. 느낌이 안 좋다. 또 인젝터가 쪄드는 것 같다. 봤지? 내가 잘못되는 걸 좋아하는 거. 히히거리고 웃잖아. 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녹는 것 봐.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야, 난 진짜 행운의 사나이다. 이거 안 빠지면은 진짜 개거품 물어야 돼. 와. 행운의 사나이. 봤지? 잘 빠지는 거. 자자자자. 야, 이것도 녹났다. 보여? 이렇게 녹나면은 나중에 인젝터가 잘 안 뽑혀. 야, 이것도 녹났어. 근데 난 진짜 운이 좋은 거야. 야, 이거, 이거 안 뽑혔으면은 헤드 못 내려. 헤드 못 내려. 개봉 박두합니다. 개봉 박두. 개봉하겠습니다. 어잉? 자, 이쪽 와봐요. 깨졌지? 금 같잖아.
네.
오일을 안 갈았구만. 어? 오일을 안 갈았어. 아, 이거 헤드 깨졌다, 영훈아.
어디? 아, 인적 세지 이제.
아따. 갑자기 머리 아파지네. 아따.
제대로 제대로 맞았네.
아, 오일을 잘 갈고 타야 된다, 오일. 어? 딱 봐도 오일을 안 갈았잖아, 그치?
오일 안 갈아서 끊어진 거 아니잖아요.
에이.
오일 안 갈아서 끊어진 거예요?
아니, 원래도 잘 끊어지는데 오 일 또 안 가니까 더 끊어지는 거지.
백 퍼센트 오일 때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 몇 프로는 타, 차지하지 않을까? <laughs>
올해 끊어질 거 한 내년에 끊어지긴 할 수 있지. 오 일 잘. 그런 개념.
아, 근데, 근데 그게 맞는, 맞는 얘기긴 하지. 근데 오일을 일단 기본적으로 잘 갈아야 돼. 무조건. 봐봐. 어, 잘, 잘 보인다. 그치? 부러진 거. 이게 지금 캠축 다인데 부러져 버렸어, 다. 어디까지 부러졌는지 봐야 돼. 요걸 한번 열어볼게. 착.
자, 보자. 우와. 이거 일단 부러졌어, 이거. 부러졌고. 봐봐, 이거 로커 한 발 이거 다 부러졌지? 심각해. 봐봐. 원래 이런 게 정상인 거 알지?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게 정상이잖아. 이 정도면 일부러 차를 망가뜨리려고 오일 안 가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아예 헤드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어, 이거 헤드 바꿔야지. 살릴 수도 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요, 요 다이 있잖아. 아까 깨진 다이.
네.
다이가 헤드랑 통째로 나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갈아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이제 새 걸로는 못 갈고 중고 알아보고 중고로 갈아야지.
부러졌네.
아, 맞았다. 여기 보면 맞았지? 잘 보이는 데를 봐야지. 보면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맞았잖아. 이렇게. 이게 체인이 끊어지면서 이 헤드 요거 요 밸브하고 여기 있는 밸브하고 맞은 거야. 똑같이 여기 이렇게 동그란 거 여기 보이잖아. 이렇게 이 동그란 거하고 아까 거기하고, 그치? 아래 거 체인이 끊었어. 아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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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체인 말고 더 아래 거 체인이 두 개 있는데 밑에 게 끊어졌어. 끊어진 데 보이죠? 이렇게 여기.
네.
응, 이거 끊어졌지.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다 분해 끝이다 이제.
체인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세 개. 맞아. 정품이에요, 정품. BMW. 얘는 잠궈야, 잠궈야 조여진다.
됐어. 정확한 토크로 깎아요. 이거? 거, 거기 이 아래는 발랐어. 됐어요.
이거 로커 한 발은 깨졌던 건데 써도 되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지금 헤드 중고로 사갖고 와가지고 중고에서 딸려온 거예요, 같이. 이 로칸발들.
음.
왜 새 걸로 끼기에는 너무 비용이 많이 나오니까 중고로 세트로 구매했어요. 근데 중고인데 상태 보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아가지고 그냥 이걸로 이제 이걸로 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없겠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어쨌든 재사용하던 것들이니까 뭐 내가 뭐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지만 뭐 그런 거를 다 생각해서 작업을 할 거면은 새 걸로 껴야지. 그럼 이제 비용이 많이 나오더라.
중고랑 새 거랑 얼마나 차이 나요?
가격 차이 많이 나지. 엄청 많이 나지. 새 걸로 끼면은 헤드 새 거 뭐 이런 거 다 새 걸로 끼면은 폐차해야지.
아, 그 정도예요?
어, <laughs> 그 정도지. 작업비까지 하면은 공임비까지 하면 폐차비 나오지. 이게 지금 네 개 와야 되는데 하나 보냈어. 가게에서. 아, 이거 안 갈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여기 보면 오링 있는데 부품 가게에서 지금 하나만 보냈어. 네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어떡해요?
아, 뭐 하루 또 delay 해야지 뭘. 그냥 장착할까 하다가 이쪽으로 오일이 들어가면 안 돼. 여기 오일 막는 건데 오링이. 어, 무조건 갈아줘야지. 나중에 또 문제 생기면 차주도 우리 원망할 거 아니야? 과자야, 과자. 과자야, 과자. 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무조건 갈아야 돼. 안 갈면 안 돼. 봐봐, 이거 과자. 부셔지잖아. 이거 부셔지면 안 돼, 이게. 네, 지금 새고 온 거는 말랑말랑. 응? 말랑말랑 거리는 게 딱 보이지? 이것 때문에 며칠을 또 delay 시켰습니다. 부품 때문에. 이렇게. 보이지? 여기, 여기 점하고 여기 점하고 이렇게 맞아야 돼. 꽉 잡을 필요 없어, 영훈아. 그냥 이 정도만 잡고 있어. 살짝만.
아, 요렇게만?
어. 테스트 한번 해볼게. 어우, 씨.
오, 씨!
나오지?
어, 이거 좀 세구나. 야, 이거 그냥 슬쩍 잡는 게 아니네. 어, 손만 대고 있으라 그래서
아니, 살짝 잡고 있으라는 거지. 또, 또 손만 대고 있었어요, 영훈아.
깜짝 놀랐네. 한 대 쳐맞는 줄 알고. 뭐, 씨.
일단 타이밍이 맞았나, 이게. 압축을 <laughs> 일단 내가 먼저 해볼게. 어, 압 걸렸지?
어.
일단 압 걸렸지? 됐어. 빠지냐, 영훈아?
엄마.
걸려? 안 빠지면 형이 밀어줄게.
Three, two, one, 발사. Rocket.
잡고 있어야지, 영훈아.
아니, 씨.
잡고 있어야지.
오씨.
여기 여기 됐어.
이 와중에 지 혼자 도망갔어.
어씨. <laughs> 야, 잘 잡고 있어. 야, 잘 잡고 있어.
너무 꽉 안 눌러도 되구나.
응.
그냥 살짝만 튀어나오게. 이것도 올라갔지.
오, 올라간다.
한 바 정도 올라갔지. 됐어. 빼봐 그거.
오씨.
어.
오씨. 우와, 씨.
올라갔지. 됐어.
오, 준비해.
어, 됐어.
오.
오.
됐어. 압 나오지.
오.
일단 타이밍은 일단 안 틀어졌다는 소리다.
오, 깜짝이야.
타이밍이 틀어지면, 이게 타이밍이 틀어지면 이렇게 압이 나올 수가 없어.
압이 다 안 똑같아도 상관은 없는 거야?
아, 이게 내가 돌리는 게 이게 규칙적으로 돌려야 되는데 사람이 <laughs> 돌리다 보니까 이게 안 돼. 그래도 압이 발생한 한 거는 어쨌든 타이밍이 일단 다 잘 맞았다는 소리니까 시동을 일단 걸어봐야지. 걸어보고 뭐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이게 어, 스타트 모터로 돌리면은 압축이 균일하잖아. 정규도니까 기계가 쾅쾅 이렇게 균일하게 돌리는데 나는 힘드니까 <laughs> 돌리다가 멈추고 돌리다 멈춰서 압이 좀씩 균일하진 않아. 어, 그래도 압축이 네 개 나온다는 거는 타이밍도 맞았고 압은 안 샌다는 거니까 어, 시동은 잘 걸릴 것 같아.
지금 이런 거는 엔진 탈부착하면서 그 과정에 있었던 커넥터 탈거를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남아있는 그런 코드들 같고, 이게 그 전에 아마 이게 좀 시간이 지나서 기억이 안 나는데, 작업하기 전에 경고등 찍었을 때 캠축 센서하고 뭐 엔진 시동 시 레일 압력 낮음 뭐 이런 게 있었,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다 존재하지, 존재하지 않음으로 바뀌었잖아요. 완벽하다는 거지. 이상 없다는 거겠지.